김주하의 Day and Night.
첫 방송 시작합니다.
자, 그럼 이제 청포묵 무침부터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시작해 주시죠.
네, 네. 일단 청포묵을 데치기 전에 먼저 썰어 주셔야 돼요.
네.
데치고 난 다음에 이제 말랑거리기 때문에 미리 썰어 주시는데 이제 크기는 각자 내 입맛에 맞게 하는데 길이 자체를 이제 너무 짧게 하시면 이게 막 다 부러지고 부서질 수가 있어요.
아, 진짜? 오.
음.
그러니까 최소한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이상 정도.
무채 쓰듯이.
네, 그거보다 조금 더 이제 손가락 굵기로 조금 도톰하게.
아, 크게,
네네.
데치는 시간은 얼마 정도?
데치는 시간은 이제 투명이 될 때까지, 그때까지만 데쳐주시면 되고요.
음.
이제 데치는 동안 고기를 이제 양념할 거예요.
네.
고기 양념은 기본 어, 불고기 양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간장, 간장.
음.
실제 지금 반찬 가게에서 만드는 그 청포묵 무침에도 고기가 들어가.
네, 기본 불고기 양념이에요.
음.
간장, 다진 마늘, 그다음에 설탕, 후추, 참기름.
참기름.
저는 사실 이렇게 웬만하면 다 갖다 때려놓고 저는 좀 비비거나 다 갖다 때려놓고 끓이거나 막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그거 지금 소고기만 따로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따, 따로 있나요?
네. 아, 지금 묵 같은 경우는 양념이 처음부터 같이 막 한다고 해서 양념이 배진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각자의 재료를 각자에 맞는 양념을 하고 한 번에 이제 무치는 거죠.
기본에 충실.
살살. 네. 그래서 고기 양념을 하셨잖아요.
네.
이제 야채를 손질해 놓을 거예요. 네.
미나리.
미나리, 미나리는 생으로 쓸 거거든요. 그래서 청포묵 예, 길이 정도에 맞춰서 썰어서
저 미나리도 이제 겨울철 김장에 쓰는 필수 재료잖아요. 근데 이제 미나리가 미각을 돋우는 향채로 고려시대 때부터 먹었어요.
음.
그래서 조선시대 때는 왕실 진상 품목에 미나리가 포함됐어요.
와.
되게 귀한 재료고 몸에 좋은 재료.
맞아요. 이제 겨울에는 안 나니까.
그다음에 이제 애호박. 애호박은 저희 하나 구매를 했는데 지금 무침에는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쓰시면 돼요.
음.
채를 썰어 줄 거예요.
애호박은 항산화 물질이 베타카로틴이 되게 높고 혈압 조절을 하는 칼륨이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식품이에요.
음.
야.
자, 준비해놨고요.
근데 궁금한 게 얘네들 없으면 집에 있는 뭐 아무 야채나 같이 넣어도 될까요?
아, 그럼요.
아우.
양파도 괜찮고 집에 왜 이렇게 짜투리 많잖아요. 막 버섯 조금 짜투리 있고.
그쵸, 그쵸.
부추 같은 거 남은 거.
어, 괜찮아요. 부추도 이제 미나리처럼 생으로 마지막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야채 괜찮은데 제가 해보니까 당근은 조금 어울리지가 않더라고요.
음. 음.
당근 식감 자체가 굉장히 예, 딱딱하기 때문에 너무 많이 볶으면 숨이 또 너무 많이 죽고.
당근은 빼고. 그렇죠, 그렇죠.
무 숨죽인 거는?
무 숨죽인 것 너무
아닌 것
색깔이 겹치는 것 같아요.
네.
청포묵이랑 색깔이 너무 겹쳐요.
그, 네, 맞아요.
오.
네. 그래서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보시면 아까 청포묵 꼭 지우개 같았잖아요.
네.
네.
비누 같았어요, 비누.
근데 이렇게 어, 이렇게
오.
오,
투명하게
와,
와우!
변해요.
맑아져.
그러면 예, 이렇게 이렇게
말랑말랑하다. 야.
그대로
네.
부들부들하죠.
흐름을.
그러면 이제 꺼내주시면 돼요.
찬물 샤워 해야 돼요?
그냥 찬물에 한 번만 그냥 헹궈만 주시면 돼요.
그렇죠. 탱글탱글해.
네.
저렇게 해서 한번 헹구게 되면 겉에 있는 전분질이 씻겨 나가서
음.
음.
나중에 자기들끼리 들러붙는 걸 또 좀
음.
어.
방지를 해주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맛도 깔끔하고.
네. 네.
그러면 이제 모두 기다리신 이제 소고기, <laughs> 고기 이제 고기로
네.
익히는? 네.
옮길게요.
요, 요 냄새마도, 아이고야.
고기 익는 냄새.
네. 네.
이 고기는 지금 이제 청포묵이랑 같이 어우러져야 되기 때문에 청포묵처럼 이렇게 채를 썰어서 예, 볶았고요.
네.
이제 뭐 정육점에서 예, 소채로 예, 썰어달라면 이렇게 썰어집니다.
아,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
볶았잖아요. 그러면 얘를 한 김 식혀주셔야 돼요.
왜요?
고기를 식힌다고요?
네.
고기를 왜 식혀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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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얘를 지금 우리 이 미나리를 생으로 쓰기로 했잖아요.
아. 음.
아.
그러니까 갑자기 해버리면 얘가 숨이 갑자기
익어버리죠.
익어버리니까.
확 죽어버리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일단 한 김만, 한 김만 식혀주시면
아.
이래서 저처럼 다 같이 때려넣으면 안 돼요.
돼요.
그렇죠.
<laughs>
예.
네.
그런 게 이제, 이제 알겠지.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어, 청포묵 무침에 이제 가장 포인트.
예.
이 후라이팬을 닦지 마시고요.
오.
여기에 아까 썰어둔 애호박을
아.
아.
살짝.
오, 재활용하는 거네요, 양념을.
야.
네.
그러니까 저 고기가, 고기가 흘러내는 육즙 이런 것들이
너무 간편하다.
네.
이 애호박에 다시 들어간다는 거네요.
네네.
이 집 청포묵 무침이 잘 되는 데는 이유가 있네요.
그러네요.
이게 먹는 순간 식감이 몇 가지 식감을 느낄 수가 있네요.
맞아요.
저 안에 마저도 소고기의 그 향과 맛이
아.
그렇죠.
들어가게끔.
모든 재료의 신선함을 그대로 다 느낄 수 있게끔 만들어주신
네.
그리고 애호박은 진짜 오래 막 익히시지 않아도 꺼내놔도 그 잔열에 자기들이 익기 시작하거든요.
거예요.
야, 그러고 고기에 기름 가지고 지금 이제 볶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기름도 따로 두르실 필요 없어요.
다른 안 쓰고.
네.
그럼 느끼함도 잡아주는 거예요.
그렇네.
아.
남아있는 양념 맛도 맛이지만 사실 팬을 한 번 더 닦지 않아도 되는.
네. 아, 맞아요.
예, 사실은 굉장히 번거롭잖아요.
그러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요리보다 더 힘든 일이 설거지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one pan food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네요.
팬 하나 갖고 끝냈어요.
그렇죠.
네네.
아.
환경까지 생각해 주시고.
제가 원래 고기 먹을 때 미나리 쌈을 가장 좋아하거든요.
어, 너무 맛있죠.
아, 미나리쌈.
장어가 됐든 삼겹살이 됐든 이 미나리에다 넣어가지고
맞아요. 누린내 잡아주고.
그렇죠.
탁 먹으면 그렇게 좋은데 생 미나리를 같이 먹으니까 얘는 그냥 거의 샐러드 느낌.
그렇죠. 너무 좋죠.
너무 맛있어요. 진짜.
근데 그러고 보니까 생으로 하는 건 미나리밖에 없네요. 식감이.
네, 생으로 이제 미나리만 사용을 하시고 나머지는 이렇게 양념을 각각 해서 한 김 식혀주시고.
어.
아, 이래가 단독 이제 버무리면 되는 거예요.
네.
무칠 때 좀 살살 부드럽게.
아.
네.
아니, 그럼 혹시 집에 밀키트로 불고기 같은 걸 한 봉지 갖고 있으면
네.
어.
그냥 그
어, 그럼요.
그렇죠.
어,
되겠는데요?
불고기하고
네네네.
맞아요.
요, 요 메뉴 그대로
어, 어, 어.
오, 그러네요.
미나리 좋아하시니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응용해도 되죠?
야, 역시 응용의 왕자.
네, 집에 있거든요, 불고기.
예.
음.
그러니까요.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기를 이제 받쳐둔 청포묵을 넣어주시고,
샐러드.
음.
아,
코리안 샐러드다.
또 그다음에
이 정도면 삼 인의 반찬은 되겠는데.
아 충분하죠.
그니까 넉넉해요.
삼 인의 반찬.
예.
근데 제가 보기엔 형님은 혼자서도 이거 <laughs> 맛있어서
형님, 형님 기준에 삼 인이지 저 기준에는 한 사 점 오 인분 되는 것 같은데, 저 정도면은.
와, 그냥 맛있겠다.
네,
예.
음.
이거를 양념을 한 번만 더 해주시는데
어.
아.
복잡하지 않아요. 간장, 참기름.
아, 끝이에요?
네, 간장. 불고기는 양념이 돼 있으니까 네, 아까 불고기 양념과 똑같은 간장.
그냥, 그냥 양조간장이죠? 예.
그다음에 참기름.
기호에 맞게 넣어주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청포묵이 되게 부드럽잖아요.
예.
살살.
안 뭉개지게.
네, 살살.
부드럽게, 어, 부서지지 않게.
야, 이게 미나리의 식감을 살렸다는 거에 나는 큰,
그러니까요.
음.
예.
그리고 미나리를 익히지 않으셨기 때문에 볼륨이 상당히 있죠.
예.
그래서 양도 그렇게 있어 보이고.
네.
어, 맛있겠다.
와, 이거 진짜 맛있, 진짜 맛있겠다.
네.
와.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만원 반찬 이지선 사장님의 청포묵 무침이 완성됐습니다. 자, 청포묵 무침의 알토란 포인트는 재료를 각각 양념하라.
아.
양이 마라.
소고기를 볶았던 팬에 애호박을 볶아라.
와. 못 가라.
끝!
아.
좀 더 자세한 레시피가 궁금하시면 알토란 청포묵 무침을 검색하십시오.